안녕하세요, 강진우입니다. 이제 만능정보 세 번째 시간인데, 주제는 이제 성진우 모드 할 때 저번에 이제 서포터 첫 번째 영상에서 서포터에 대해서 했는데, 이제 속성별, 컨텐츠별 이제 무기는 어떻게 장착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다뤄볼 거고, 이제 한 여러 번 하면서 이제 만능정보는 약간 느낌이 이제 큰 틀 설명하고 이제 활용처를 다루고 이제 마지막으로 뉴비 및 복귀 유저분들의 경우 이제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이제 안내하는 방식으로 하면서 이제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먼저 시작하면 이제 약점 속성에 맞는 이제 두 가지의 SSR 무기를 사용하는데, 그 이유는 이제 게임을 하시다 보면은 이벤트로 주는 무료 무기들이나 이제 SR 무기들이 있지만 이제 기본적으로 SSR 아래에 있는 SSR 무기하고 이제 성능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그리고 SSR 무기들끼리 이제 시너지가 좋은 경우들이 많아서 이제 SSR 무기 두 가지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물론 이거는 당연히 개인의 취향이지만 이제 아무래도 어느 정도 게임을 좀 약간 빠르게 아니면 제대로 좀 하고 싶은 분들에게 있어서는 아무래도 이벤트 무기하고 SLR 무기까지 이제 성장시키게 되면 아무래도 좀 지체되고 하니까 이제 또 심지어 SSR 무기에서 이제 120렙까지 올릴 수 있게 생겼기에 가능하면 이제 성장시키지 않고 이제 아래에 있는 SSR 무기들 위주로 해서 이제 성장시키면 더 좋다라고 이제 권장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활용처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이제 수속성 같은 경우는 그 스카디가 있긴 한데 스카디가 별로여서 굳이 자주 안 써서 보통 테티스랑 요도를 써서 보통 수속성 권자에서 사용을 하는데, 그리고 화속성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부채가 나와서 부채의 화조령을 써서 이제 공방 데이머스에서 이제 진우 모드 할 때 화속성 덱으로도 깰 수도 있고, 이제 화속성 권자에서는 거의 부채 화조령을 거의 고정으로 써서 이렇게 쓰고 뭐 인던 베스테 등에서 사용됩니다. 풍속성은 이제 악마왕의 장검이랑 악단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두 가지를 이제 공방 바란이나 풍속성 권자 등에서 사용하고 뭐 때론 이제 뭐 시전장 이런 데서 악단검 요도도 쓰니까 이 정도로 가능합니다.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바란에서 강자의 증명을 하면 이제 암바이를 쓰면은 마나 회복이 되고 하니까, 근데 거기서 이제 마나 회복을 금지해서 암바이를 못 쓰게 막아놔가지고 보통 바란 강자의 증명을 할 경우에는 이제 그 진우 모드는 풍속성 덱을 씁니다.
그리고 빛속성의 경우 키롤 천막원이 제일 좋고 한 2안 정도로는 이제 금미호하고 천막원 등이 있는데, 물론 뭐 더 다양하지만 키롤, 요도 등등 해서 이제 키롤 천막원을 쓰고 이제 이거를 공방 데이모스 빛속성 덱으로 깰 때 쓰는데, 보통 이제 공방 데이모스 같은 경우는 이제 빛속성 덱으로 깨는 게 훨씬 더 쾌적하고 쉽기 때문에 이제 보통 빛속성으로 하시는 게 훨씬 더 좋고, 이제 빛속성 권자에서는 보통 여기 밑에 한번 적어보면은 빛속성 권자 같은 경우는 보통 천막원에 요도 이런 식으로 써가지고 요도가 그 스킬 데미지 증가시켜주니까 보통 이렇게 씁니다. 뭐 인던 아이베르크 등에서도 쓰고, 이제 암속성 같은 경우는 이제 지크는 별로 안 써서 보통 월영 요도매와 고정으로 쓰는데, 이제 공방 바란에서 진우 모드를 이제 강자의 증명 전까지 깰 때는 보통 그 월영 요도매화를 쓰는 게 훨씬 더 쾌적하고 편하고 뭐 인던 이그리트나 카르갈간 등에서도 씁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속성별로 알아봤는데, 이제 길드보스를 할 경우에는 테티스 월영을 거의 고정으로 사용하는데, 그 이유는 이제 서로 이제 테티스가 그 나머지 9명의 헌터들한테 버프를 주고 월영이 이제 시간 느려지게 하니까 이제 딜 넣을 수 있는 타이밍을 더 만들어서 이제 쓰는 느낌이고, 그래서 이제 보통 길드보스를 하면은 지능 수치를 어느 정도 줘야 되냐, 약간 이거는 길레를 하다 보면 이제 숙련도가 높을수록 뭔가 스킬을 쓸 타이밍인데 쓰고 싶은데 스킬을 못 쓴다 이러면 이제 아무래도 좀 빨리빨리 스킬 더 굴리는 게 좋으니까 숙련도가 높을수록 지능 높게 하는 게 좋고, 보통 한 340부터 시작해서 380, 400, 430 등을 보통 씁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뉴비 및 복귀 유저분들의 경우에 대해서 이제 해보자면, 이제 보통 유튜브에 보면 무기 티어 리스트들 이런 것 또한 이제 참고하셔도 좋지만, 이제 본인의 현재 상황에 따라서 우선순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보통 공방 기준으로 보통 봐서 공방 기준으로 보면은 볼칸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전에 나온 초창기 어려울 때부터 이제 월영 요도로도 깨졌고 저도 그런 식으로 깼고 뭐 낫으로도 깨긴 했지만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도 깨진다는 말이 많았기에 이제 월영 요도 위주로 준비를 해서 이제 바란을 이제 준비하면서 깨시는 쪽이 더 편하고 좋을 것이고, 아무래도 과금량이 적으면은 테티스까지 해서 하기엔 아무래도 어려움이 있으니까.
나쁘진 않고, 그래서 이제 바란은 이제 쭉 볼칸 때부터 준비해온 월용 요도를 사용해서 이제 어려움까지 쭉 깨시면 되고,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강자의 증명 어쨌든 바란에서 코어를 파밍한 다음에 그 데이모스 어려움으로 한 번에 넘어가는 게 좋아서, 그래서 보통 이제 깨고 가능하면 바란 강자의 증명을 만약 하시게 된다면 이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암발 못 쓰니까 풍속성 덱을 쓰는 게 좋고, 그래서 어쨌든 바란 어려움을 깨신 순간부터는 이제 굳이 뭐 월용 요도나 뭐 헌터들 사용한 헌터들의 돌파나 전무까지 이런 걸 더 올릴 필요는 없기 때문에 더 올리지 말고 이제 개선을 하면서 이제 데이모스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하는데 이제 한 번에 데이모스 어려움으로 넘어가게 좋거든요. 이제 점점 지금 2인 6천인데 점점 난이도가 낮아질 거라 한 2인 6천 정도면은 이제 초월 없어도 되고, 없이 한 100퍼 한 6개, 7개, 8개? 한 7개 정도? 7개 전후면 충분해서 이제 불이 없어지면 한 100퍼 6개면 될 거라 다 6개 정도? 아니 일단 6개는 있어야 될 것 같으니까 투력 맞춰야 되니까 어느 정도. 그래서 6개 정도면 충분하니까 이런 식으로 좀 코어를 어느 정도 파밍하고 이제 넘어가는 게 좋고, 그래서 빨리 넘어가고 싶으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아니면 천천히 제대로 하고 넘어가고 싶다 이러면은 한 잔영의 힘 레벨을 보시면은 50렙 말렙인데 한 50까지 다 찍으면 너무 좀 오래 걸리고 좀 지루하니까 한 40 정도? 40 전후 정도 찍고 넘어오는 게 좋다, 권장한다 이런 느낌이고, 그래서 이제 진우는 이제 비속성 덱이 훨씬 더 좀 공이 낮아도 세팅이 좀 덜 좋아도 훨씬, 훨씬 더 딜이 잘 나오고 쾌적해가지고 키롤 천마곤을 준비하시면 되고, 이제 헌터 모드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 영상들에서 나왔던 것처럼 이제 화속성 덱 위주로 준비하셔서 이제 깨는 게 훨씬 쾌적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직접 try 하실 때는 그 이전에 올려드렸던 그 딜사이클 영상을 참고하시는 게 좋고, 대략 이런 느낌이며, 이제 뭐 슬쩍 이제 저번 영상에 이어서 살짝 세팅하는 거 이제 추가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니까, 뭐 즉석에서 세팅을 해보면 이제 키로에 1000만 원 차고 빗속 쓸 거니까 아이베르크에서는 이제 보통 빗속 덱에서는 고건이에 뭐 병구나 이스라에 이제 피셨으니까 이렇게 놓고, 이제 그림자는 이제 큰돌 케르베르 이런 식으로 쓰면 되고, 뭐 권자 같은 경우도 일부러 지금 약간 짜는 거 보여드리려고 이제 일부러 비워놨는데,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빗속을 쓴다.
기대가 됩니다.
이번에 빛이랑 화니까 천막원 요도도 쓰는데, 이제 빗속 화속일 때는 그냥 편하게 그 부채에다가 화조령을 쓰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카나에 그 진화 애쉬 이렇게 넣으면 되고, 그림자는 이제 똑같이 넣고 이런 식으로 짜고, 이제 빗속 같은 경우는 이제 토마스에다가 시미즈나 피셔, 뭐 병구 등등을 넣고
불렀나? 심심하던 차였어. 나한테
기대가 됩니다.
고건이를 넣어서 쓰면 되고, 그림자는 똑같이 큰돌, 케르베르 넣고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재밌겠네.
그래서 이제 말했던 것처럼 항상 이거 스킬 레벨은 항상 10레벨을 찍어야 되고, 이번 주를 아직 안 쳐서 아직 안 올려놨는데 차차 올려놓으면 되고,
준비.
그리고 보통 요즘에는 화조령을 써가지고 그 스킬 같은 경우에는 암소닉, 그러니까 화티컬에다가, 아니 그 화바일에다가 그 화단토 써가지고 이렇게 보통 쓰고, 나머지는 대략 이 정도로 쓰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각종 컨텐츠마다 이제 본인에게 맞는 지능 수치를 찾는 게 중요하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이번 영상 마무리 해보고, 항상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